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식입니다. 일월 삼일입니다. 이십오 년 더본코리아. 아주 이거 올린 지 오래됐죠, 제가. 근데 얘가 움직이는 걸 보니까 이날이 언제야? 작년이죠. 십이월 이십삼일 날에 거래량도 백십사만 주나 터져가지고 이십 퍼센트까지 올려가지고 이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 올렸는데 종가가 칠 점 팔구 끝났어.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동그란 거 여기 음봉, 음봉 떨어졌죠? 개파락까지 음봉 떨어졌죠. 이 동그라미 쳐놨죠? 이게 다 매물이에요, 매물. 그래서 얘가 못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지금 이 거래량 검정구청 이렇게 해놨죠? 그러면 얘가 이걸 갖다 다 소화를 시키려면 거래량이 한 이 정도 높이까지 와야 된다는 거예요. 그, 그 표시야, 그 표시. 지금 여기서 이제 잔들어 있지만 얘가 더 올라가려면 최소한도 요 정도의 그 거래량이 튀어나와야지만은 얘가 상승할 수 있다고. 그리고 여기가 어디야? 삼만 팔백오십 원. 그러니까 요, 여기, 그러니까 여기, 요, 요 부근에서 얘가 한 삼만 삼천 원대에서 얘가 이제 저기 뭐야, 매물벽이라고 일종의. 못 올라가잖아, 이렇게. 지금 이게 그 매물을 소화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여기서 질질질 이렇게 흘러내려왔다, 이렇게. 그래서 여기보다 여기가 낮은 상태에서 지금 다시 이제 출발하는 건데, 거-, 음. 실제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밀렸다. 그래서 오늘 올라, 여, 이날 올라갔거든. 그럼 다시 여기서 다시 올라가줘야 되는데 못 올라간 거야. 여기서 이렇게 밀려준 거라고. 여기서 이제 하락이 멈췄는지는 그거는 이제 알 수가 없어, 이제. 음, 내일장, 월요일장도 가봐야 알거든, 얘가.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보면은 거래량이 이 정도 갖고는 되지 않는다 이거지. 그러니까 그냥, 그냥 최소한 이 정도 나올 정도로 해가지고 올라가야 되거든. 이 분봉 보시면 여기 핑크선 해놨죠? 여기 핑크선 아래로 내려오면 안 돼. 그러면 시가가 여기, 시가 여기서 미적거리다가 잘못하면 아래까지 또 거꾸라진다고. 그러니까 여기 여기 지켜야 돼. 지키려고 애 많이 쓴다고. 지금 올랐다가 다시 내려와서 올랐다가 다 올랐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는 거든. 그러니까 요걸 지켜줘야지만 얘가 오늘 그 저 뭐야, 어? 상승폭을 까먹지 않는 거지. 그렇지만 요걸 지키지 못하면 또 상승폭을 까먹는다고. 시가가 삼, 삼만 천오십 원이야. 그러니까 시가까지 내려오면은 그 약발 받잖아요. 이거 잘, 그러니까 요 움직임을 잘 보시라고 이렇게. 그러니까 요 안에서 놀면은 뭐 이 안에 놀잖아. 그러면 놀면 여기 와서 부닥치면 뭐 여기서 산 사람들, 아래서 산 사람들, 여기서 조금 조금씩 살게 모으면서도 이게 저 뭐야 조금씩 사 모으는 사람들도 보면 평균 단가 낮아진다. 그러니까 이렇게 올리면은 팔고 어느 정도 나와서 다시 거래량 지금은 해야 돼. 그 대신 이 높은 데서 막 움직일 때는 그렇게 하면 안 돼. 아래하고 위하고 틀려요. 위에는 이미 다 거의 다 올라간 상태에서 얘들이 장난친다고 잘못하면. 그러니까 개미들한테 그 물건 떠넘기려고 쫙 올라가는 척하면 쫓아오면 거기 내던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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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야, 이 거래량 그러니까 아직 뭐 괜찮네 이거 아니야. 위하고는 아래하고는 좀 틀려. 그걸 잘 생각을 하셔야 돼. 다음에 내가 그런 건 또 설명해 드릴 텐데, 항상 우리는 지금 배우는 차원이고 공부하는 차원이기 때문에 항상 주식을 아래에서 사서 위에서 파는 거를 아, 잘 숙지를 하셔야 돼. 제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잖아. 그러니까 요 아직까지 올라오는 거는 간본 거야. 얘네도 어떻게 하는가. 딱 소화 다시 위에서 다 던진 거 다 받았는지 아직 뭐, 야, 그러니까 더, 더 이상 밀리고 싶지 않으니까는 이 검정 수평선을 지키고 있잖아. 만약에 이걸 갖다 겨, 저기 믿지 못하면 그냥 기어 내려온다고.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견딜만 하다 이거지 얘들이. 그러니까 그거 잘 아시고 다시 분봉에 가서 보면은 요 핑크선을 지켜줘야만 더 견고하게 상승할 수 있다 이거지. 그죠? 핑크선 아래 내려오면은 조금 견고하지 못하고 조금 더 조정을 갖다 깊게 가는 거지 뭐. 자꾸 요 위에서 더 놓으면은 좀 조정을 갖다 좀 작은 조정을 나올 거고, 요 시가 안 될까 내려면 더 깊은 조정을 갈 수 있다 이거지. 얕은 조정과 깊은 조정은 또 다르니까는. 말이 조정이지 하락이지 그 뭐 좋게 얘기해서 그 얘기하는 거지. 그러니까 그거 잘 아시면 돼. 그러니까는 뭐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 겁먹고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. 그렇다고 뭐 너무 자신만만해도 안 되고 얘가 흐름, 흐름을 잘 움직임을 잘 살피셔가지고 선택을 하셔야 돼. 또 항상 항상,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얘기하는 건 제 스토리에 한해서 얘기하는 거지 백 퍼센트가 정답이 아니냐. 그러니까 그걸 참고를 하셔가지고 아, 저, 저 인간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이렇게 얘기, 이렇게 생각한다 뭐 해가지고 뭐 다, 답이 맞아 떨어지면 어쩔 수 없지만 안 맞으면은 또 생각을 바꾸셔야 돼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그러니까 뭐 새해서부터 항상 좋은 마음을 갖고 이렇게, 이렇게 물렸지만 얘가 올라간다 생각하면 올라간다고. 왜 주식을 얘네들도 올리려고 상장하는 거지 뭐 거꾸라지려고 상장하겠어? 다 이유가 있죠. 그러니까 그걸 얼마나 참느냐 그죠. 님들 길어 두 달, 석 달씩 가는 것들도 있다고. 그러니까 참 지루하지 그때는. 응? 그래서 항상 주식이 우리나라는 변수가 많기 때문에 한두 종목만 갖고 움직여야지 뭐 여러 종목 가질 필요도 없어. 그리고 항상 현금을 확보하셔야 돼. 그래가지고 좋은 장에서 내가 좋은 거 살 수 있고 나쁜 장에서도 많이 내려오는 거 바닥을 갖다 찍고 올라가는 거 있다. 그런 거 잡을 수 있거든. 항상 그렇게 생각하셔야지. 돈 들고 있어야 돼. 현금, 현금. 응? 주식 다 사면 안 돼. 그냥 돈 있다고 해가지고 그러면 나중에 애 먹는다고요. 그리고 몰빵하지 마시고 칼 손절하고 수익 남을 때 어느 정도 챙기고 또 챙기고 그러셔야지 계좌가 불어나는 거라고요.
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려요. 요 지켜줘야 돼, 핑크색을요. 그러니까는 얘가 핑크색을 지, 지켜줘야지만 조정을 줘도 견고한 조정을 준다 이거죠. 그리고 오늘 또 뭐 또 승, 얘가 또 승질 나가지고 또 막 반에 팍 올라갈지도 몰라. 지금은 뭐 두 시쯤밖에 안 됐으니까 뭐 막 뭐 세 시쯤, 네 시쯤, 세 시쯤에서 막 승질 난다고 백창원이가 막 백종원이가 백종원이가 승질 나고 팍 올릴지 어떻게 알아? 그건 모르는 거야, 이 사람 저거. 그러니까 이거 잘 보시고요. 이 움직임을 잘 살피셔가지고 가시면 돼. 상관없어요. 요, 요, 그러니까 요 아래서 사셨어. 근데 수익을 못 냈어. 아직, 아직까지 아래야. 근데 이 검정선 빠지면, 종가상 빠지면 팔고 나오면 돼. 칼손절. 그렇게 하고 있으면 얼마든지 안심하고 갈 수 있어. 그러니까 내 생각인데 이거 빠지, 빠지지 않을 것 같아. 이렇게 올려놨는데 빠지겠어요? 모르지 뭐. 자살골로 팡 할런지. 축구 보시면 자살골들 있잖아요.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 즐거운 주식이었습니다.